버리는 거야 계속.
우리 진 뭐야? 아니 진짜 아니 꼭 뭐만 하면 원딜 캐리하고 있어.
네, bottom은 우리 팀 팀장님이랑 에이스가 있잖아요.
그럼.
아, 다리우스 벌써 고쳐야 되는데 아쉽다.
그러려고 저 뽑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쓰려고.
그렇죠.
네, 근데 군단님 어디 가셨어요?
내일 오신대요. 노트북 고장 이슈로 인해서.
아,
Hi, 1대1 다시 할까, 다리야. 1대1 다시 기.
어, 미드 조심, 미드 조심. top 뛰고 있어요. 아이고야.
와, 한방도 대가리 깡나네. 와. 좋아.
Top 안 와도 돼요, 안 와도 돼요.
안 알아도 돼요?
근데 sitting을 또 하네? 넌 안 되겠.
이거 밀릴 것 같은데. 밀릴 것 같은데.
아, 라인,
네.
갱 말고.
아, 전령이다 이거. 오씨. 아, 이게.
까비, 다리 노궁이었네. 깨.
아, 저게 다 안 죽어?
아, 강심장이네.
한번 와보실래요? 아유, 저거 되네.
들켰어요.
Sitting 또 하네? 안 되겠다. 이들은
여기 미드에 있어요. 조심해요.
1코 선체 파괴자 세트 한번 보여줘야겠다. 아, 근데 모랑템을 먼저 올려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긴 하네.
어,
와, 까비.
오케이.
아,
괜찮.
조심해요, top.
야수까지, 아니, 아니네. 야수까지는 아니.
쟤 궁 없어서 한번 탈론 궁 없나? 궁 할만한데.
탈론궁 없습니다. 저한테 뺐어요. 근데 야수 가요.
그렇지. 평타 한 대
야, 야, 야.
평타 한 대만.
더. 뭐 저게? 어, 그렇지.
응, 잘 가.
오.
그렇지.
와, 저거 왕호정리 한 번 더 했으면 진짜 어지러웠다. 다리우스?
다리야 이미 보였다. 야, 한번 하죠, 그냥.
갑니다, 갑니다.
네, 갈게요.
아, 빼네.
아, 근데. Warding이야. 뭐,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고. 끌어야지. 싸워야지. 그렇지.
와, 죽혀와 이렇게 켜?
버텨줄래? 나 글러스 한 대만. 글러스 한 대만 있었어. 글러스.
이거 죽어서 제가 죽일게요, 그냥. 어, 나이스.
아, 됐다. 나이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똥을 먹어버렸네.
어차피 못하나고.
어씨, 미쳤다. 아, <laughs> 진짜 아니, 어씨 붙이기 싫어가지고는.
아, 레드 야무지다.
이거 치진 않을 거예요. 조심해요. 여기 탈론 있을 수도 있어.
아, 저 다 못 잡네. 저 개 아깝네.
야수.
야스오, 야스오. 와, 이씨. 내려와주세요.
저
세트.
아, 대포를 놓쳤어.
내려갈게요. 갈게요.
와, 야스오 진짜 세긴 하다.
다리우스도 이제 올 텐데.
네, 거기까지만 하죠.
너무 너무 불렸는데 우리 그러면?
예.
바로 스탑이요?
6초만 한번 해볼까요? 저 뒤에
아니 저
아니야. 야, CS 너무 못 먹었는데? 위기인데 이번 판 아주 재밌겠어요.
사일러스 정글이 왜 안 좋은 거 같지 갑자기?
jungling이 좀 많이 느려요, 걔가.
예 그런 와 씨. 그러니까 옛날에 이러진 않았는데.
정글 펫이 너프 받아서 그런가?
거기 조심. 글로 오는 거 조심.
와 나이스.
이거 애쉬 궁, 안돼, 안돼, 안돼.
아 사일리아.
이렇게 빼, 빼, 빼. 여기 이렇게 싸우면은 애쉬 궁 맞았을 때 살 수가 없어.
아, 뭐,
아, 또, 또, 또.
아 까비.
괜찮. 근데 어차피 이김.
애쉬 궁 쏠 텐데 이제.
몰락에 떠버렸다.
저거.
난 태준이 하남자임.
아, 개 아깝네. 그렇지. 저기 스턴이 안 걸려?
나이스. 조심해 미드 조심해. 아 탈론 있다 저기 있다.
탈론 왔어요?
네 가드릴까요?
<coughs> 오, 나이스.
오 나이스.
W 맞춰버리잖아.
아 이거 정글이 할 게 너무 없네요. 다 잘해가지고.
안돼! 깜짝 안돼!
어?
까비.
와볼 수 있어요.
예 가는 중 가는 중. 싸워요 싸워요. 여기 끌고 와요 끌고 와요 여기. 끌고 와요.
다리우스 안 보여요, 다리우스.
아 힘 맞네.
다리야, 또 다시 올라와야지.
이거 미니언 먹기 힘들면은 선 바미의 불씨 가는 것도 괜찮거든?
엥?
이걸 들어온다고?
다리야, 너 라인전 힘들겠는데? 괜찮겠어?
이 새끼 하면 올 것 같다.
들켰어요 들켰어요. 와 탈론 top 엄청 가네.
탈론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지금. 이제 나중에 후반 가서 아, top sitting 왜 해줬지.
나이스 bottom.
지금 bottom을 막아야 될 텐데.
아, 근데 올 곳이 top밖에 없긴 해요, 탈론이 지금. 솔직히 말하면.
그렇긴 하죠.
용 한번 스근하게 되실까요?
아, 너무 좋죠?
네, 이렇게 죽었는데도 1렙 차는 진짜 다리우스
옛날에 난입 말파도 많이 했었는데.
박아봐. 까비 걸렸네.
전령 챙겼네. 아, 바다용 좋은데? 세트한테 너무 좋은데요.
이거 저희 용, 아, 용이란다. 궁이 있으니까 오면 또 바로 죽여버리죠. 아무것도 못하게 진짜. Bottom 진짜
일로 빠져, 일로.
잠깐만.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요.
다리가 전령 먹었네요.
와, 진짜 아프다.
잘 피하네 갑자기 쟤네들.
다리우스 미야. 네가 뭘 할 수는 있는데 다리우스야.
와, 나이스.
어우 씨, 빡세네.
다리우스 환하게 메롱 날려주고.
좋아요.
근데 다리 저기 핑어 안 지우나? 아까 지나가면서 핑어 봤을 텐데. 뭐 한우 다리우스 지 다리우스 시치 뭐하누. 네가 뭘 할 수 있지? 네가 뭘 할 수 있지?
나이스.
인장질 해주면서
인장질 맛있게 해주는
네가 뭘 할 수 있지?
상대 오레이디야? 아, 너무 맛있다.
탈론 sitting 받아놓고 네가 뭘 할 수 있지?
상대 오레이디야. 너무 맛있어.
까비 까비.
<laughs> 탈론 지금 아 top 왜 갔지 하면서 욕하는 중.
와! 와, 애쉬궁. 와, 씨.
야스오가 먹었어? 이건 좀 많이 위험한데?
와, 애쉬궁 좋았다 인정.
괴물님, 렉사이 할 줄 아시나요?
렉사이 못해요. 저 유일하게 못한 게 렉사이.
이거 뭐라 했는가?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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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궁 박아요, 궁, 궁.
어, 나 사일러스.
죽었다.
포션 다 빨아봐. 까비.
아유,
아쉽다. 이거 그냥 하시지.
미안해요.
까비.
어디로 탈 타는지 몰랐어요. 원래 어디?
까비용. 와, 저거 나였으면 top 2차에 풀었다. 개 손해봤다, 다리우스.
아, 씨. 와.
와, 뭐야?
아, 이거 잣됐는데 이러면은?
야, 너 병신같이 플레이했다 방금.
이럴 때 텔을 탔어야 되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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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제가 텔을 너무 일찍 탔어요.
오, 게임이 아주 흥미진진해지네요.
괜찮아, 우리 진이 다 캐리해줄 거야.
헉.
근데 하필 상대 야스오라 좀 빡세긴 합니다. 그 집중 좀 해봐, 미니언 먹는 거. 그렇지. 자, 용 쪽 한번 봐볼게요. 용 40초.
용 bottom 밀고 있을게요.
Top에 다리우스 달려올 텐데.
Bottom 쭉 밀고. 이거 조심하시고요. 너무 너무 가면 이거 애쉬궁 날라오거든요.
야스오가 왔네. 아이고, 우리 탈론 선생님. 카정당했어요, 저희 위쪽.
넵.
자, warding은 해두긴 했는데. 탈론.
Oh my god!
임.
아, 말해주지. 봤을 텐데.
아씨, 무빙 화나네.
아, 근데 야스오 1대1 이길 것 같은데. 아까 궁이 없어서 졌지 뭐. W가 없어서 진 게 아니라서.
와, 너무 아깝다.
아, 그냥.
까비.
너무 늦게 했다.
다리우스 올라가요.
오케이.
아, 라인 한 번 더 받아 먹어야 돼.
H 궁이 있나?
나도 다리템 따라가죠.
와, 저 개사기챔.
와, 개사기챔. 어떻게 천, 아니, 데미지가 1000 이상이야, 뭐야.
제가 갈게요, 그냥.
나 피가 1200 있었는데 반갈죽 당했는데, 한 방에.
그걸 좀 잘 좀 해봐봐.
제가 갈게요.
진짜 너무 힘들어.
아니, 뭐, 니가 뭐 어쩔 수 있는데. <laughs> 어쩌라고. <laughs> 야, 세트 체젠 빠른데 이길 수 있겠어, 다리우스야. 피도 찬다. <laughs>
<laughs> 기도 찬다. <laughs>
너 숨어있는 거 다 암. <laughs>
어디?
어, 아, 못 맞췄다. 와, 씨.
다리우스 올라감.
이거 많이 큰일 났다 이거.
안 보여요.
어이구.
아, 사일러스는 아닌가?
아이, 닌, 이거 제가 못해서 그냥.
아니, 제가 jungling이 너무 느려서 초반에 뭘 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녹턴 괜찮으시던데, 녹턴이나.
그래서 여러 개 찍먹해보고 있긴 한데 사일러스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바론 칠 수도 있겠다. 아무도 바로 쳤네.
천. <laughs> 말하자마자. 나 달려오는 거 아니야? 되게 애들이 두두두두 하면서.
저 텔 있어요.
아, 걔네 진짜 안 오네요.
이게 왜 걸리냐?
아, 다리우스 1대1 힘든데 이게. 아니면 다리우스 지금 같이 한번 잡아볼래요? 말파님. 안 되려나? 레벨 때문에. CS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나이스.
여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이고.
아, W 할라 했는데 타이밍 못 잡았다. 빼야 돼요. 걔 5stack 쌓였어요. 그냥 사리면서 해야겠다.
이거 진짜 그만 죽어야 돼. 진짜 너무 힘들어.
아, 미드 가는 중, 미드 가는 중. 와, 개사기챔.
아, 더블 맞췄어야 되는데. 아, 씨.
궁 없어요?
여기?
말파님?
님 써버렸어요.
아, 노플.
잡았다, 저러면. 잡았다.
제발! 아니!
아, 저걸 못 잡아?
와, 개사기치 저거.
렙업 해버려.
나이스. <laughs>
저 top 갈게요.
확인. 나이스.
좋아요. 일단 싹 긁어 먹긴 했습니다.
아, 야스오 빌드 좀 신기하게 가네. 스포 몰락을 가네. 아, top을 밀어야 되는데. top을 못 밀어. Top 다리우스 왔어요.
오케이. 그럼 2차까지.
와, 딜 뭐예요?
다리우스 계속 top이용.
아, 야스 저씨. 와, 저걸 데리고 가?
가비. 와, 진짜 세다. 야수.
다리 잡을 수 있었는데. 까비용.
다리 피 얼마예요?
피 한 1000? 1000 얼마? 근데 집 간 거 같아.
저 봐주세요, 저 봐주세요.
아, 죄송해요.
아, 죽었다.
아이고야. 아, 이거
까비.
까비.
봤어야 되는데.
다리 안 보여요, 말파님.
아, 저도 못 봤어요. 아, 애쉬궁 맞아가지고. 아, 애쉬궁 맞으면 안 돼.
다리 no궁.
말파 빼야 돼요. 아, 못 빼겠다, 저거. 거기로 가요, 거기로.
쭉.
다리 풀 없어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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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안 돼.
아, 용 가는 건가, 이거?
늦었어요, 그거 이미. 다리 이속 빨라가지고.
와, 다 오네, 미친.
됐어, 됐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아, 다리 이속 빨라서 잡지를 못하겠네. 그냥 트런들 밴하지 말고 내가 트런들 할 것.
여기 조심해요. 여기 조심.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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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여기 와드 좀 해주세요.
이거 우리 미드.
안 돼요.
야쏘 top이요.
점점 운영이 이상해지고 있어, 지금. 여기 궁 쐈어, 애쉬궁?
아, 졌다. 아다리 안 맞네. 이거 top 억제기 안 까네.
여기 여기 말파 여기.
이속이 너무 느리다 내가.
박아.
요네를 하려 했는데 요네가 밴이 돼버렸어. 야, 궁이 또 돌아? 아, 이제 레벨만 따라잡으면 되는데.
와, 뭔 딜이야, 이거. 나이스.
오. 말파 이제 사이드 밀지 말고 그냥 합류하자.
아, top 1차를 못 미냐, 아깝게.
와, 뭔 딜이야.
빼시고 빼시고. 정글 없어요. 빼시고.
아, 2차까지 못 미네. 아쉽다.
정글이 아니라 다리우스 no spell.
와, 애쉬 잘 잡는다.
이거 다리우스, 그 바로스나 애쉬 보이면 그냥 바로 박아버려 그냥.
어, 바로 갑니다.
저 돌아서 갈게요. 저 돌아서 가는 중.
일로 와 일로.
점멸 썼다, 저.
아, 플래시 썼네.
미드 라인 빨리 밀죠.
Good shot.
나써 있어요?
밀어요. 한 대 때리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다리우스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제가 집 갈게요.
아니면 이까지만 하죠?
말 빼야 되는데?
갈게요.
나이스 조냐. 개잘 빨았다.
큰일 날 뻔했네.
빼빼빼빼.
저 돌아서 갈게요.
탈로 탈로.
해봐도 돼요.
텔 아닌데?
뭔데?
어이씨.
다리야 되겠냐? 어?
뭔가 점점 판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쟤네들 뇌절 쳐서 <laughs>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얘 조금 매섭다.
애쉬궁 빠졌고요.
<laughs> 오, 나이스.
나이스.
너만 sniping 할 줄 아는 거 아니야 애쉬야.
다리가 멍청한 게 8렙이면 합류를 해야 되는데 계속 사이드만 미니까 상대편도 할 수 있는 게
우린 진제라스라고.
말파이트 박는다.
없어가지고.
오케이. 말파이트는 오로지 박는다.
오케이, 거기까지요.
아, 빼야 되는데.
저 개사기 챔프 못 따라갑니다.
아, 그냥 2차 밀러 갈 걸 그랬다. 괜히 뺐다.
야수 어떻게 해보죠, 저희?
네.
야쏘 선 넘으면 죽여버려. 선 넘을 때.
이러고
선 넘었다. 박아. 박아!
네, 다리우스 아무것도 못하죠. 다리 니가 뭘 할 수 있지? 니가 뭘 할 수 있지? 다리우스 니가 뭘 할 수
나이스.
이거
있지?
바로 가죠.
갈게요.
저 그냥 라인 밀게요. 못 오게.
네.
네.
애쉬 no궁이에요.
다리우스 여기 왔어요. 한 봐주는 거 나쁘지 않음.
애쉬 궁 없어요?
네.
세트.
갈게요.
나이스.
어?
아이고야, 이게 죽네.
저기 한 방에 죽어?
응, 내가 맞았어.
오.
<laughs>
여기 현재 타이머 가지고 <laughs> 저 뺏기는 줄 알았네.
쓸 줄 알고
순간 당황해가지고.
예.
자리 옮겼죠. 하.
Good shot입니다. 말파는 그냥 보이면 그냥 바로 박아.
뭐 보이면?
아무거나
선 넘으면 박아?
다 박아 그냥. 일로.
못 박는다.
까비 까비.
암살 각이다.
일로와.
예. <laughs>
이거 용타임이라 이제 나 자르러 올 텐데.
용 20초거든요. 여기 모여볼게요.
나이스. 근데 저 이거 top 누가 가져야 되네 top 이거. 정글 템이라 갈 수 없고.
그냥 저도 역으로 밀어버릴게요. 야, 이제 네가 뭘 할 수 있지?
아이고.
응, 잘 가. 안 되죠. 응, 안 되거든.
와, 씨발 뭔 일이지?
이거 집 와야 돼요, 집 와야 돼요, 집. 아닌가? 아, 안 와도 돼요, 안 와도 돼요. 밀어요, 밀어요.
아, 씨. 힘드네.
까비 까비. 잘 싸웠어요 그래도.
다리 노플이요. 아, 이거 W 제대로 박혔으면 이겼네. 내 애쉬랑 바루스 나와요.
하긴.
그거 밀고 바로 그냥 용으로 와.
여기 사거리에 와드 하나 설치하고.
저 텔 쿨이라.
오면 잡을게요, 여기서. 아, 거기 잡을게요.
와, 1700이.
박아. 까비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위험하지 않나요?
박았네.
늦었어요. 자꾸 뺄 것 같은데. 나이스. 저 텔 쿨이에요. 다리 노플.
나이스. <laughs> 내려친다, 상대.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빠른 라인부터.
네, 네, 탈론 지금 오열하죠. 다리우스 cheating 해주는데 저딴 플레이를 하고 앉았으니.
서렌 나왔고요. 와, 진 32kill.
나이스.
<laughs>
와.
탈론 오열.
아,
덜덜.
GG.
너무나 재밌네요.
다리